자, 이번 문제는 어, 무리함수 y는 이 루트 x 마이너스 삼이 있는데 이 그래프와 직선 y는 x 마이너스 k의 그래프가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를 에프케이라고 한대. 자, 무리함수 y는 이의 루트 x 마이너스 삼이 있고 y는 기울기가 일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k인 이 직선의 교점의 개수를 에프케이라 한대. 그러면 에프 영의 의미는 뭐냐면 이 k가 영일 때 이 무리함수와 이 직선이 교점을 몇 개 갖느냐를 묻는 거야. 에프 영은. 에프 일은 뭐야? 에프 일. 에프 일은 k가 일일 때 이 무리함수와 이 직선이 교점이 몇 개인가? 에프 이는 에프 이는 k가 이일 때 이 무리함수와 이 직선의 교점이 몇 개인가를 묻는 거야. 그럼 보자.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 이고 얘의 시작점은 얘의 시작점은 삼 영이야. 일, 이, 삼, 삼, 영. 그리고 오른쪽 위로 향해 이렇게. 그러면 우리는 뭘 찾으면 되냐? 얘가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거든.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니까 어디를 잘 살피면 되냐? 접할 때, 접할 때, 접할 때부터 만나기 시작하거든. 여기에서 접할 때. 그 다음에 삼을 지날 때, 삼 영을 지날 때, 이때, 이때 k값과 이때 k값만 잘 찾아주면 돼. 그러면 이 빨간색에서는 어떻게 되냐? 삼 영을 지나니까 삼 영을 지나니까 k가 삼인 거야. 삼. k가 삼인 거야. 그러면 k가 삼보다 크다면 어떻게 되겠어? k가 삼보다 크다면 이렇게 되겠지. k가 삼보다 크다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교점이 하나씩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에프 삼은 이야. 에프 삼은 이. 자, 에프 삼은 이야. 교점이 두 개 생기지. k가 삼이면 삼, 여기 두 개에서 만나니까 이고, 에프 사부터는 다 일인 거야. 다 일. 에프 오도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에프 구까지 일이 되는 거야. 일. 일. 에프 구. 구도 일. 여기에서 이렇게 하나 만날 거니까. 자, 그러면 이 노란색 접할 때가 언젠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접할 때 이 루트 x 마이너스 삼과 x 마이너스 k가 접한다. 해가 하나 나와야겠지, 중근. 양변을 제곱을 해보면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k의 제곱이 되지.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이로 묶었어요. 이거 넘어오면 마이너스 사 엑스인데 플러스 이 엑스가 되고 플러스 k의 제곱 플러스 십이는 영 이렇게 되겠지.
얘가 중근 가져야 되니까 얘의 판별식을 구해보면 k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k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가 영이 돼야 돼. 그러면 k제곱 k제곱 없어지고 사 케이, 그 다음에 여기가 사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팔은 영이 돼서 k가 이가 될 때 접하는 거야. 자, 여기 이때 접할 때 k 값을 구했다. 그러면 k가 이가 될 때 접하니까 k가 일이면 안 만나고 k가 영이어도 안 만나겠지. 그러니까 이 값은 영인 거야. 교점 없어. 이 값도 영인 거야. 영. 이일 때 접하니까 하나인 거고 삼일 때 두 개인 거고. 그래서 에프의 이는 일이고 에프 삼은 이고 에프 사부터 다 일이야. 그래서 일이 몇 번 있냐면 일이 지금 몇 번 있냐면 일이 지금 어 일부터 구까지 일일 때와 삼일 때 빼고 다 일이니까 여덟 번 있네. 여덟 번. 구까지 두 번 빼야 되니까 일곱 번 있네. 일곱 번. 일부터 구까지 중에 삼일 때하고 에프 삼하고 에프 일만 일이 아니니까 일곱 번에 일이 있고 하나는 이가 있지. 그래서 구 이렇게 나와. 음, 에프 영부터 에프 구까지, 에프 구까지 다 더하면 구가 되겠다.